준비하지 못한 이별을 막는 심폐소생술, 소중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함께 배워보도록 합시다. 심정지 이후 5분이 지나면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아 치사율이 높아집니다. 이때 꼭 필요한 건 바로 심폐소생술입니다. 심폐소생술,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먼저 환자의 어깨를 가볍게 치면서 쓰러진 사람의 상태를 빠르게 확인합니다. 이후 주변 사람들에게 119에 신고를 부탁하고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가져다 줄 것을 요청합니다. 그 다음 환자의 호흡을 확인합니다. 가슴 압박은 가슴 중앙인 가슴뼈 부위의 양쪽을 깍지 낀 상태로 손바닥 아래 부분만을 접촉시킵니다. 그리고 체중을 실어서 분당 100에서 120회를 약 5cm 깊이로 강하고 빠르게 눌러줍니다. 환자가 의식을 회복하거나 119 구급대원이 도착할 때까지 반복해줍니다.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가족과 이웃의 소중한 생명을 살립니다.